지금 트럼프 행정부가 관세율 인상을 무기로 우리나라에 3,500불 규모의 대미의 직접 투자를 요구하고 있고, 이 3,500달러를 미국에 직접 투자하게 될 경우에 우리나라에 미칠 경제적 영향은 어떻게 됩니까?
네, 이걸 전부 직접 투자로 할 경우에는 당장 우리의 외환 문제도 발생하고 경제에 심각한 영향도 있을 수 있고, 그래서 저희가 미국 측에 그 문제점들을 다 설명을 했고, 미국 측에서 지금 새로운 대안을 들고 나왔습니다.
예.
그래서 지금 검토하고 있는 단계입니다.
예.
당초 미국이 3,500억 불 이야기를 할 때에는 직접 투자뿐이 아니라 대출, 또 대출 보증까지 포함된 패키지였는데, 그 후에 이것이 전액 직접 투자로 바뀌었고, 그래서 우리는 직접 투자를 3,500불은 할 수 없다는 입장을 분명히 고수하고 있는 것입니다. APEC 회담 계기에 한미 정상회담이 열리는데, 그때까지 계속해서 이 문제를 잘 풀어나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협상을 해나갈 계획입니다.